자, 고객식당 보이시죠? 네. 국물이 끝내줍니다. 갈치 국물이. 네. 어쨌든 나중에, 나중에 뵐게요. 자, 여기 하이엔드입니다. 여기 앉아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노을을 보는 것도 너무 덥네요. 너무 더워. 아. 자, 여기 제주핸드입니다. 이렇게 노을을 보면서 있는 곳이에요. 원래는 작년에 여길 갔었는데 지금 너무 더워서 여기 사람이 비어있죠? 예. 그래서 이따가 여기 가서 앉아가지고 노을을 바라볼 겁니다. 저를 잠깐 찍어주시죠. <laughs> 네. 이따가 저기서 동영상 보고 빵도 맛있거든요. 빵도 먹으면서 빵도 맛있는 거 제가 시식해 드릴게요. 아, 너무 좋습니다. 제주도 바닷가. 그 카페입니다. 그 카페. 그 바, 카페. 어. 오세요. 어, 하늘 너무 이쁘죠? 어떡해요. 너무 이뻐요. 어, 너무 이쁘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응?
언니, 다른 사람 나오게 찍지 마.
아. 자, 이 노을.
음.
한 이 분이면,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자, 여러분, 제주도, 어, 내려, <laughs> 제주도의 노을입니다.
올라오긴 내려가야지.
한 이 분 찍으면 되나? 자기야?
음. 조금 더 내려오면 이쁠 것 같아.
그러면 이 분 있다 찍을까? 아니면 지금 계속 찍어?
지금 찍지 마, 언니.
자, 지금 노을입니다. 오, 나온다, 나온다. 예, 제주도의 노을입니다. 와, 이쁘다. 자, 여러분 지금 실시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 금방 나오는데? 와.
우리 이런 것도 안 보러 다니고 뭐 했냐, 여보야. 응?
와.
이런 것도 안 보러 다니고 뭐 했냐고.
자, 둘이 인생 사진 또 찍어줄게.
아, 우.
명준이 나와. 고춧가루.
아, 아, 여기는 켄싱턴 호텔입니다. 네, 켄싱턴 호텔. 저도 이렇게 있고, 어, 저희 제부. 진짜 맛있는 도이랑집에 왔습니다. 제가 이거, 어, 엄청 맛있는 곳이래요. 그래서 요거 제가 해서 먹어보고 진짜 맛있는지 알려, 맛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제 점수가 얼마인지 기대해주세요.
백마마, 백마.
이거 윤경이가 다 시킨 거야.
근데 그렇게 재밌어?
자, 여기 흑돼지 돈이랑입니다. 사 인분 시켰고요. 제가 곧 맛을 보여드릴 겁니다. 자, 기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배, 개봉 박두!
다 청보리 막걸리입니다. 맛을 볼게요. 꼭 여기 와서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일반 막걸리, 어, 막걸리 맛입니다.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laughs> 어? 시간 가냐고, 오빠.
어, 가.
어. 자, 제가 흑돼지 돈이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번에 먹었던 데가 어디지, 자기야? 제주도 가서?
기억 안 나.
여기가 오 점 만점에 사 점 칠인데요. 거기 되게 맛있었거든요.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여기 엄청 맛있을 거서 먹어볼게요. 자, 이거 찍어서. 자기야? 음. 또 오늘 또 엄청 많이 먹게 생겼습니다. 지금 큰일 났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여기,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피디님. 찍어, 오빠. 헐.
그, 이 층에서 머리가, 머리가 홍해 그렇게 좋아.
연탄불에 구운 거예요, 연탄불.